지금 보면은 여기 소환 이거 있잖아요. 이 바이오 슈트 천장 보상이 이게 마지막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럼 뭐 요거는 한참 남았고, 요거는 뭐 어차피 패키지 포함 안 되고, 그러니까 요거 끝까지 가려면은, 요걸 끝까지 가려면은 패키지를 오늘 나온 거를 모두 구입하고, 그리고 부족한 거는 제가 이제 주간 패키지 같은 거 이제 요즘에 안 사고 있는 거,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만 해주면은 될 것 같다. 요걸 좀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그 깡 뽑기를 하면은 2000 다이아잖아요. 2000 곱하기 13.75. 그러니까 뽑기 한 번에 27,500원인데 11뽑을 만약에 한 4번 한다 치면은 이제 11만원이에요. 근데 이거 패키지로 사면은 55,000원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딱 그 뽑기권만 따졌을 때는 그냥 깡뽑기랑 비교했을 때 절반 효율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패키지 구성은 11뽑 5장에다가 2천만 크레딧, 그리고 무기명 신용주화 6,000개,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노드가 6,000개, 이게 강화 노드 전용이죠. 요것도 지금 보면은 2천만 크레딧에다가 무기명 신용주화에다가 프라임 노드 3개, 희귀 프라임 노드에다가 여기 재료 상자까지, 그리고 강화석까지, 이거 구성품으로만 따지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좀 다이아가 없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구성품만 따졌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모두 받아주겠습니다. 자, 패키지로 무기명 신용주화 36,300개를 획득했습니다. 설마 이거 한 칸을 못 가겠어? 한 칸씩 수동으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한 번에 샷, 두 번에 샷, 네 번에 샷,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야 씨, 그냥 해, 그냥 해. 8, 9, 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36, 37. 와, 진짜 이게 뭐야, 이게 37, 진짜, 야, 이씨. 변신으로 몰빵 해가지고 받아주겠습니다. 여기서 또 재수가 좋으면은 자연산 전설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연산 전설 기대는 하지만, 아, 왠지 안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기대는 합니다만, 왠지 안 나올 것 같지만 기대는 합니다. 샷, 샷, 저기요, 샷, 저기요, 자연산 전설 하나만요. 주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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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기요. 아무것도 안 주는 거 아니지요? 저기요. 야, 씨, 지금 뭐하냐? 지금 뭐하냐? 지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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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 거야, 지금? 장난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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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줬어! <laughs> 와! 와, 진짜 잔사 진짜 줬어! 씨!
야! 와, 씨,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자연산 전설을 줬어요. 진짜로 자연산 전설을 줬어. 와, 진짜, 진짜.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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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laughs> 나이샷, 나이샷. 아이, 좋아, 좋아. 오늘 기분이 좋네. 주간 패키지 하나, 월간 패키지 하나를 샀습니다. 뭐 더 이상 뭐 안 사도 될 것 같아가지고 요거면 충분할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받아주고요. 요거를 이제 뽑기를 하면은 어차피 이제 11뽑 11개 하면은 딱 천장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딱 사면은 맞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전설 나오는 거 또 자연산 또 나오나 설마? 설마 또 나오나요? 설마 또 나오나요? 자연산 전설? 자연산, 자연산, 자연산 샷? 자연산이 설마 샷? 아, 욕심인가? 욕심 아니지요. 욕심이죠. 그렇죠. 오케이, 됐어. 그러면 이제 여기 천장까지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오늘 딱 깔끔하게 천장까지 이제 패키지로 갔네요. 아, 좋아. 설마 여기 뭐가 나오나? 지금 전설 변신은 그냥 싹 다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돌리지 않고 스킵? 잠깐만, 중복이야? 중복이네? 아, 씨. 나를 시험에 들게 하는구나 얘가. 아, 요러면 조금 곤란한데, 이 중복인데 이거? <laughs> 잠깐만. 야, 지금 전설 중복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중복이 3개가 될 수가 있는데, 아니야, 요거는 그냥, 아씨, 난 이거 할 건데, 전설 튜닝 말고 이 전설 10장판 장판 그렇게 되면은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율 1.5%, 그리고 광역 스킬 재사용 시간 1.5% 감소, 요거까지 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10개까지 전설 10개 장판까지 가려고 하는 건데, 와, 이거 중복 어떡하지? 아, 우선 합성부터 할게요. 자, 합성. 6개잖아. 6개잖아. 설마. 아! 허허, 6개인데? 6개인데 이게 한 번 샷? 그렇지, 한 개. 7개, 7개에서 하나 한 거니까 뭐. 그래요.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요거는 그냥 받아주겠습니다. 천천히 중복 쌓아가지고 뭐 나중에 뭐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돌리지 않고 천천히 중복을 쌓아서 가는 방향으로 괜히 또 돈 쓰지 말고 이제 아껴서 가겠습니다. 자, 받아줄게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나하나 받아야지 알림이 또 뜨지 않나? 잠깐만. 확정하기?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알림이 뜨는 거야? 알림 안 떠? 아, 뭐야, 영웅은 먹었다고 알림 안 떠요 이제? 아, 영웅은 원래 안 뜨는 거였나? 아, 그럼 전설을 확정하겠습니다. 전설 확정? 샷. 와, 갓존수님이 8마 프리커서 하나 받았다고 떴죠. 여기 또 하나 뜨면은 여기에서 받아줘. 샷. 야, 전설 2개 먹었다고 뜨죠? 나이스, 나이샤. 오케이, 좋아. 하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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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테크니션 요거 튜닝 하겠습니다, 그냥. 오케이, 테크니션 튜닝 할게요. 테크니션을 튜닝해. 아, 빛이 좀 강해진 건가? 야, 이거 57 올라갔어요. 자, 여기에다가 하나 더 받아. 튜닝, 샷. 스킵. 63 올라갔고. 자, 이렇게 되면은 튜닝이 이제 3개가 다 됐죠. 컬렉션이 명중이랑 빙결적중, 치명타 적중, 속박 적중, 이게 필요 없는 것들 올라갔죠. 아, 이거 회피 좀 올리고 싶은데 튜닝 한 번만 더 하면은 회피가 16이나 올라가네. 괜찮은데? 아, 좋네요. 잠깐. 여기에서 슈트에다가 잠깐만 3에다가 이거 바꾼 다음에 196 37 344 이걸로 교체하기. 와, 3000 차이라고? 튜닝, 와, 튜닝 두 번 한 게 3000 차이라고? 뭐 이렇게 차이가 나냐? 3tier, 야, 아니 3tier 0 튜닝이랑 1tier 2 튜닝이랑 전투력이 3000 차이가 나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와, 씨, 전투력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